대통령의 포용력?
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뼛속까지 보수라던 이혜훈 전 의원이 이재명 정부의 예산사령탑, 기획예산처 장관이 됐습니다. 이에 대한 국민의힘 반응 참 가관입니다.
국힘당에서는 주진우 의원이 말해 김중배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그렇게 좋더냐 뭐 이런 식으로 빈정거리는 논평을 냈습니다.
보다 못한 보수 논객 정규재 주필이 국힘의 팩트 폭격을 날립니다.
국힘당이 정말 속 좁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느낍니다. 이혜훈 의원에게 축하를 하고 이혜훈 의원이 여러 가지 그 어떤 정책의 목적을 잘 달성해 주기를 바란다 하고 축하의 덕담을 건네주는 것이 국힘당이 오히려 지금 해야 될 일입니다. 주진우가 빈정거리고 비아냥거리는 이런 언사를 마음대로 지금 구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참으로 이 사람들 정말 정치할 기본적인 자세가 되어 있는지를 오히려 저는 의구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어지는 역대급 촌철살인.
아마도 그 김중배 다이아몬드 반지를 얘기하는 주진우 의원조차도 제가 볼 때는 만일에 주진우 의원에게 법무장관을 이재명 대통령이 약속한다면 아마도 금방 튀쳐나갈지도 오히려 모릅니다. 누구라도 이재명 대통령이 손을 뻗으면 나가고 나중에 남는 거는 정동혁하고 전한길밖에 없을 거다.
능력만 있다면 다 쓴다는 이재명 대통령. 그리고 배 아파서 비난만 하는 국민의힘. 국민의 선택은 이미 끝났습니다.